얘들아, 이번 성탄절에 뭐 했으면 좋겠어?
아, 나는
잠깐만, 근데 나 그날 결혼 약속인데?
아, 뭐 결혼 약속이에요. 같이 결혼할 여자도 없으면서 그냥 성탄절 같이 축하해요.
아, 나 올해는 꼭 결혼할 거라고.
말도 안 돼? 그거 괜찮은데?
뭐가?
왜 예수님이 이 땅에 베들레헴 마구간에 사람으로 태어나시는 게 말도 안 되잖아. 이거 뮤지컬 해보는 거 어때?
오!
마구간에서 나오신다는 거지.
아니 그럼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가 마구간에서 나신다고요?
아기와 양들이 있는 마구간에서요?
어.
말도 안 돼요. 그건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그랬으면 좋겠지만 말도 안 돼요.
아니 왜 그게 말이 안 돼?
그건 말도 안 돼요.
말 되잖아.
말도 안 돼요. 그랬으면 좋겠지만 사방을 둘러봐요.
아니 왜?
여긴 베들레헴. 좁고 높은 예루살렘이 아니잖아요.
예루살렘은 아니지.
궁전도 없고 군대도 없어요. 이 초라한 마구간과 목동 그뿐이죠.
마구간이 어때서?
뮤지컬 좋지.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은데.
그래, 우리 중고등부 연습도 해야 하고
초등부도 해야 되고.
기말고사 저는 아직 안 끝났단 말이에요.
아, 그럼 저희 칸타타 어때요?
야, 너 성가대 이길 수 있겠어?
아, 그럼 아카펠라? 크리스마스에
어.
축복을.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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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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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감사합니다.
우와, 아카펠라 너무 졸리네?
아, 야, 야, 야!
아, 일어나, 일어나.
우리 청년부 정체성이 뭐야?
에너지! 청춘! 열정!
에너지 청춘 열정하면 뭐니 뭐니 해도 꽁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오늘 경연대회 시작하기에 앞서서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성경 속 인물은 어떤 분들이 떠오르시나요? 어, 말씀해 주세요. 모세요. 네, 맞습니다. 뭐 모세도 있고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이시죠. 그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골리앗과 담대히 싸운 다윗, 여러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분들을 모시고 싶지만 아쉽게도 오늘의 주인공 분들은 아닙니다. 그 인물들을 빛나게 해준 엑스트라 친구들인데요. 엑스트라 친구들의 희생을 돌아보는 제일 회 성경 속 비운의 엑스트라 컨테스트, 내 희생이 보이니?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분은 저 깊은 바닷속 홍해에서 오신 분들의 사연입니다.
야, 네 몸 좀 좋아졌다. 어? 파랑색 보고 몸 좀 좋아졌어. 응.
형도 머리털이 많아진 것 같아.
야, 잠깐 잠깐. 피부가 미쳤는데? 야, 야, 보고 만져봐.
오, 그럼 한번 만져볼까?
아, 따가워.
어, 어, 미안.
야야야야, 내 다리도 요즘 좀 유연해진 것 같지 않아? 우리 그러면 유연해진 김에 다 같이 스트레칭 한번 할까? 자, 왼, 왼쪽부터 왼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너희에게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뭐야? 어? 뭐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분께서
결혼 못했잖아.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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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잠깐 잠깐. 내 눈이 이상하게 된 건가? 바다가 갈라졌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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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이 왜 이렇게 아픈 거지? 어, 뭐가 이상한데?
아, 잠깐만. 아니 이게 뭐야? 홍해가 갈라져가지고. 아니 내 머리가 없어졌잖아. 아씨. 아 다리 다리도 스트레칭 해놨는데 늘려놨는데 아 두 개나 없어지고 탈모약 먹어야 되겠네. 아 진짜.
네, 이거 참 웃기면서도 슬픈 사연이었습니다. 네, 모세가 홍해를 갈랐을 때 바닷속 친구들에게 이런 일이 벌어졌다니 어, 다음 사연도 궁금해지는데요. 다음 사연자분은 평야에서 풀을 뜯어먹다가 봉변을 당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아,
아빠 언제 도착해요?
어, 가보면 안 되니?
아, 아빠 울어요?
아니, 안 울어.
아빠 뭐 하러 가요?
가보면 안 된다.
제사 드리러 가는 거죠? 근데 제물은요?
미안하다, 아니라 있지. 아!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주님의 자녀 제가 보내드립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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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근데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야 되는데 잠깐만.
아우, 와, 진짜 맛있다 이거.
하나님께
풀 진짜 맛있네 이거. 와, 씨.
어, 어디지?
뭐야 이거 어디서 이거 어디서 온 거예요? 응.
어디지?
어따 냄새 좋다. 어씨.
어,
아 배불러. 아 이제 집 가야겠다. 아 진짜 진짜 맛있게 먹었어 오늘. 아 왜?
뭘 봐? 뭐?
아 뭐? 아니 나 밥 먹고 있었어.
잠깐만, 저기, 저 저기 양이니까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면 오케이.
아니,
저 양아 잠깐 일로 와봐.
아 나?
어, 잠깐 잠깐만 와봐. 잠깐만.
아 왜 무섭게? 너 칼 그것도 일단 집어 넣어봐.
아니 카라 이거 이쑤시개 이쑤시개.
뭐야? 아 이쑤시개야? 왜 왜? 왜 그러는데?
너 예쁜 여자친구도 만들고 싶고, 어?
그, 그치?
맛있는 음식도 먹고, 어?
그치?
사우나도 가고, 어?
서, 어이, 어이, 어이.
다 해야 될 거 아니야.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뭐, 모르지, 그건.
그럼 날 따라와야 돼.
아, 그래? 따라가야 돼.
어.
어디야? 좋은 데 있어?
어디로? 저기 위를 한번 봐봐봐.
이, 어, 뭐야?
저 뭐 보여?
어, 하늘, 하늘?
하늘로 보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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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어, 거기로 갈 거야. 이야!
자, 자, 이번 사연도 여기까지. 자, 영광스러운 아브라함의 헌신 장면에는 양차는 아니고 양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엑스트라의 희생이 더욱 값지게 느껴지는데요. 벌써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수영 한번 해본 적 없는 분들이라고 하는데요. 역시나 억울한 일로 인해 물에 빠져 죽게 된 사연입니다.
아, 오늘 날씨 참 좋다. 풀맛도 너무 좋고 여기서 평생 살고 싶다. 근데 사랑이 어딨냐?
근데 근데 나 대사 뭐? 그 얘기 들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마을에 미친 사람이 나타났대. 야, 그거 다 뻥이야. 우리 이렇게 평화롭게 놀고 있는데 미친 사람이 어딨어? 맞아, 맞아. 우린 거라사의 돼지. 아무 걱정 없어.
거기 봐, 진짜 미친 사람이 나타났잖아. 진정해. 그냥 저거는 사람일 수도 있어. 우리는 놀랄 필요 없다고.
더러운 귀신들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야, 누구 맘대로 우리한테 들어오래. 우리 허락도 안 받고.
가만히 있을 거라고.
네, 이번 사연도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 돼지들이 수영이라도 할 줄 알았으면 다행히 살았을 텐데 아쉽네요. 아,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사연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사연을 모두 다 들어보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성경 속 비운의 엑스트라 대결 세 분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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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어, 어 돼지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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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안녕.
네, 자리해 주시고요. 네, 첫 번째 사연이었죠. 홍해가 갈라져서 오징어에서, 오징어에서 문어로 변신한 문어님 나와서 최종 변론 해주세요.
오징어, 오징어, 문어 말고.
네네, 오징어에서 문어로.
하, 제가 저는 사실 오징어였거든요. 근데 홍해가 갑자기 갈라져 버려가지고 이, 이 머리 보세요, 이거. 이 지금 탈모약 먹게 생겼다니까요. 탈모약 부작용 어떠신지 알잖아요, 아시잖아요. 장가도 가야 되는데. 하, 진짜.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나와봐, 나, 나와봐, 나와봐. 이제 나도 이야기 좀 하게.
네, 여기까지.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진짜로. 안녕하세요, 양입니다. 예, 양 보시다시피 풀 먹다가 죽었고요. 삼 년 전이었어요, 삼 년 전. 뭐 이상한 사람이 갑자기 와보래요. 눈이 마주쳤죠? 갔어요. 좋은 데로, 좋은 데로 저를 데려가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어, 어, 좋다. 어디냐? 가자! 근데 갑자기 하늘로 보내버리더라고요. 아, 나 진짜 억울해가지고 집에서 엄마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진짜 엄마가 된장찌개 해준다고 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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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은 사연은 잠시 뒤로 가주시고요.
아이,
마지막까지 슬픈 사연이 이어집니다. 돼지님 나와서 이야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원래 거라사의 아리따운 <laughs> 돼지였는데 귀신이 갑자기 <laughs> 들어와가지고 내가 제일 억울하다고요.
네, 어? 어?
혹시 누구시죠?
저는 저 귀신 들린 돼지들의 주인입니다.
어, 돼지 주인님은 여기에 왜 어떤 이야기이신가요?
돼지들이 갑자기 귀신에 들리더니 갑자기 바다로 다 가버려서 다 죽게 됐어요.
어, 여기 네.
전 재산을 다 잃게 됐다고요.
그럼 혹시 저기 뒤에 계신 돼지님도 아는 분이신가요?
주인님?
어, 너는 그 사십팔 번째 돼지?
네.
이 돼지 한 마리가 칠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총 이천 마리니까 일억 사천만 원?
아니야! 아니야! 우리도 억울해!
안 돼!
우리도 억울해!
안 돼!
어, 꽁트 좋은데?
어, 그럼 이걸로 하죠.
그래도 성탄절인데 찬양과 worship이 빠질 수 없지 않을까요?
그것도 맞긴 해.
그럼 worship도 연습해야겠네.
해보자!
찬양은 뭐로?
그거 있잖아, 그거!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각 나라 족속과 백성 방언 세상 모든 세대 영원토록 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해. 주 하나님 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해. 주 하나님 You are good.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각 나라 족속과 백성
방언 세상 모든 세대 영원토록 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해. 주 하나님 주 경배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경배해. 주 하나님 You are good.